헤어지게 된다. 헤어지는 것도 아이템으로 나갑니다. 나혼자산다 이별편.
정, 정말 정말 이 프로 방송인, 아, 이 프로 방송인, 아 정말
아, 그게 그게 리얼이에요. 우리는 나 혼자 사는 프로지 연애하는 프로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예, 그 이십 넘을 거예요.
지금 이로써 지금까지 약 사십칠 분간 진행했던 기자간담회는 모든 게 의미가 없어졌고 이거 하나 기사로 확실히 나가겠네요.
네,
헤어져도 나 혼자 산다에서 헤어진다. 저, 전현무 충격 발언, 충,
이십 넘을 겁니다, 시청률. 예, 네네.
그럼 저희가 봐도 어머머머 어떻게 저 오빠 좀 봐.
충격 발언.
막 이렇게 보면서
예, 헤어지는 과정을 이제 코멘트 하는 거죠. <laughs> 앉아가지고.
앉아가지고.
<laughs>
자,
막 한 명 울고 있고 막 그러겠네요. 뭐.
공개 후 달라진 점.
네, 어, <clears throat> 제일 뭐 좋은 거는 글쎄 뭐 이렇게 뭐 숨어서 다닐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뭐 정말 죄 지은 사람처럼 맨날 숨어 다녔는데 그게 이제 제일 좋은 것 같고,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어, 달라진 거가 있다면 이제 어, 댓글의 호감도가 달라졌다라는 게 어, 저 살면서 저 때문에 설렜다는 말 처음 들어봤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짧은 순간이었지만 행복했고.
사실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저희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저희는 똑같이 행동을 하는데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이제 알고 <laughs> 보시니까 어 그게 제일 많이 달라진 것 같고, 뭐 방송에서 이제 그 기사가 나고 나서 뭐 오빠 하는 방송이 워낙 많으니까 이제 자꾸 뭐 <laughs> 놀림을 당하기도 하고 뭐 질문을 많이 하셔서 자꾸 대답을 해서 이제 그 방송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니까 이제 어 이제 좀 제가 그만하라고 <laughs> 저도 사실 방송에서 이제 우리 얘기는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저도 오빠한테 살짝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제는 뭐 안아 더 이상 보실 일은 없을 것 같고, 뭐 저희 둘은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